안녕하세요.
뭐 하는 거야? 너 다시 누워.
아! 준비해야 돼요. 저 이제 나갈 준비하면 돼요? 아, 눈 찔렀다.
Tomorrow.
여기로 가요.
왜?
이게 더 안 돌아가는 느낌이에요. 아, 사람들이 쳐다봐요. 좀 웃기, 웃기요.
<laughs> 왜? 야, 씨, 어색해 하면 안 돼.
담배 펴도 돼요?
응?
담배 펴도 돼요?
안 찍고 있는데? 찍어봐.
안녕. 안녕. 저 예뻐요? 저 예뻐요? 예쁘잖아! 다 뒤졌다, 이씨. 개오랜만. 아무도.
지금 어디 가는 거야?
편의점이요.
편의점에.
카레 사러.
카레?
<laughs> 오늘 여기 앞판에 지나 언니한테 타투 받기로 했는데 카레 먹고 타투 받으면 안 아프대요?
그게 뭐야? 민감요법이에요?
<laughs> 그, 그 설원 언니 유튜브에도 보면은 언니 여기 타투 받기 전에 막 아, 카, 강황가루 사야 된다고 막 그러는 거 나오거든요? 한 줄기 희망. 아, 강황가루가 들어있는 건가? 음. 너무 무서워요.
왜?
아, 아파, 너무 아플 것 같아요.
저 사람처럼 우냐?
아, 왜 이렇게 까, 까 이렇게 울어요. 타투 받기 전에 카레 먹으면 덜 아프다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지나 언니가 알려주셨어요. 왜 내가 알려줬다 그래?
잘했다.
응.
너무 많이 내려오나?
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빨개져. <laughs> 벌써 한 것처럼.
나 좀만 올려봐요. 아, 웃지 마. 무서워요. 어때요? 왜 있지?
응, 좋아요. 하, 하다가 기, 기절해도 그냥 무시하고 해주세요.
바꾸고 싶은 거 없어요?
네, 좋아요.
그래, 아주 좋아.
저는 왜 이렇게 잘 안 되죠, 이게? <laughs> 이거 짝꿍별 언니는 아니 진짜 막 엄청 깔끔하게 하던데.
작은 별이 전문가야.
아, 오늘 샵에 있는 식구분들 한번 소개해보겠습니다.
아씨, 이거 하라고? 이게 뭔데? 이거 에바잖아.
네. 여기는 작은별 언니고요.
예?
나또님입니다. 요, 요 타투 받고 계신 분도 타투이스트인데 지호 언니예요.
안녕. 작업 쉬고 있어요.
네, 아, 네.
아, 정말요?
잠깐 노는 중.
에, 에, 에. 여기 샵, 샵 식구인데 여기 마라, 마라요? 여기 마라랑 아니 여기 마라랑 여기 애기 있고 저 오늘 앞판 해주는 지나 언니.
안녕하세요, 진영입니다.
네.
잘 참을 수 있어요? 못 참으면 중간에 안 할 건데.
<laughs> 그럼 여기 자국만 남는 거예요? 응, 응. 응, 그리고 소롱님이에요.
응. 오늘 제 타투잉은요, 이소령입니다. 기만을 이기겠다는 집념으로 만든 도안이고요.
그 전에 그리신 거 아니에요?
난 누구든 대적할 수 있게 항상 준비해둔 모습. 아! 으.
아, 여기는 샵에 새로 들어오신 그 세네시고요. 그 활동명은 리비도님이에요.
안녕하세요. 리비도입니다.
한번 하실래요? 네.
죄송합니다.
제, 제가 가질게요. 여기가 제 자리거든요? 근데 요즘에 공구판을 하고 있어가지고 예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선생님이 사주신 잉크예요.
음.
제가 맨날 핫핑크 노래를 불렀더니 쌤이 사주셨어요.
그런 말 하지 마.
편집해주세요. <laughs> 원하지 않으시네.
고생하셨습니다.
언니, 언니, 응? 저 세팅 치워야 돼요.
아, 작업하고 있잖아.
아니, 저, 저 치워야 돼요. 저, 잠시만요.
아, 봤다 말고 어디가?
아니, 저 치워야 돼요.
웅이래. 찍어주세요. 저 좀 찍어주세요.
앉아볼까요? 이거 때국말. 나만 안 씻은 거야? 아, 나머지 알아서 닦아요.
네.
셀프예요.
네.
알죠?
네, 네.
인건비 안 드는데 다 셀프인 거.
네. 고생하셨습니다. 음, 감사합니다.
네. 어땠어요, 오늘?
진짜 아팠어요. 와.
아니, 타투 말고요.
<laughs> 와.
브이로그 찍는 거 어땠냐고요?
와. 기억이 날라갔어요. 너무 아파서.
그럼 처음부터 다시.
아, 아니, 아니, 그거는 안 되고. 아니, 오늘 막 아침부터 같이 원성 오빠랑 같이 찍었는데 저 그거를 동경했거든요?
네.
<laughs> 어?
아, 여기 라인이 끊겨있네, 하나가. <laughs> 여기 라인이 안 그었네?
이거 편집해주세요.
<laughs> 괜찮아요.
네, 네. 아, 그래. 그 브이로그 찍는 거 내심 동경했거든요? 근데 오늘 해보니까 아무나 하는 일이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일단 딱히 할 말이 없고 이렇게 막 혼자 잘 떠드는 사람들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.
왜요?
그래서 걱정돼요. 분량, 분량 걱정.
일 년 후에 한 번 더 찍어요, 브이로그.
<laughs> 좋습니다. 그, 그땐 그러면 작업자 브이로그?
응? 응.
<laughs> 안 됐는데. 저 재미없어서 안 된대.
<laughs> 고생 많았어요, 오늘.
언니도, 언니가 더 고생이 많으셨습니다. 오늘 늦게 시작했는데 고생이 참 많으셨.
말 좀 똑바로 해.
저 지금 힘들어요. 죄송해요.
너가 힘들겠니? 내가 힘들겠니?
아이, <laughs> 장기야 생각나.
<laughs> 원희 씨 브이로그 재밌게 많이 많이 봐주세요. 귀엽게, 자연스럽게.
감사합니다.
안녕.
저도
<laughs> 으, 관종의 삶. <laughs>
이 우리 샵 시스템은 잘못됐어. 어른이 딱 브이로그도 안 찍었는데 어린 새끼가 누가 먼저 찍어?
쌤이 찍으라고 하셨잖아요.
난 동의한 적 없어. 나를 먼저 찍어 후에.
으, 이거 한 삼 주 뒤에 또 하자.
네. 아니, 이거 왜, 왜 닦으라고 하는 거야, 이거? 아이, 아니, 네. 보이지도 않는 거를.
응.
아니, 술! 다 먹었으면 그냥 좀 저기 올려놔주면 되는 거를, 씨.
으, 이거, 이건 깎기 싫어.
아! 네. 콜, 콜라도 다 안 먹을 거면서. 아. 아. 아, 아, 미친. 아. 아씨, 지금 몇 시인데 전화를 하시는 거지? <clears throat> 여보세요? 네, 알겠습니다. 아니, 씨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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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지가 선물 받은 걸 계속 나한테 사진을 찍어서. 씨. 여보세요? 저 그 사진 보냈어요. 네, 안녕히 주무세요. 네. 아니, 씨. 에휴. 아니, 씨. 뚱땡이 카메라도 안 끄고.